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버드 의대 교수 네고로 히데유키 박사는 환자를 진찰하고 치료하며 요즘 사람들의 대표적인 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당뇨병과 고혈압, 고지혈증, 위장질환과 같은 병의 원인이 생활습관에서 시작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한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위장질환 같은 생활습관과 밀접한 대부분의 병은 모세혈관에서 오는 병이라고 할 수 있다. 모세혈관은 몸이 노화하거나 흐트러진 생활 습관으로 쉽게 손상을 받는다. 왜 모세혈관 관리가 중요한가? 모세혈관은 직경이 100mm 밖에 안 되는 혈관이다. 1 100cm가 아니다. 이렇게 가느다란 혈관으로 혈액이 지나다닌다는 게 더 신기하다. 모세혈관은 영양과 산소를 몸속 조직에 전달한다. 노폐물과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돕는다. 혈당을 조절한다. 내부나 외부의 병균이 침입했을 때 면역 물질을 조직에 전달하고 체온을 조절한다. 모세혈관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 모세혈관은 다양한 일을 하고 있지만 신장과 뇌에 해당하는 것만 소개해보겠다. 신장에는 모세혈관이 모여있어 노폐물의 여과와 혈압 조절을 담당한다. 당뇨병으로 고혈당이 되면 몸 전체의 모세혈관에서 대사장애가 일어나 신장병, 망막증, 신경장애 등 합병증이 일어난다. 뇌는 많은 혈액 공급이 필요하다. 만일 미세한 뇌경색으로 뇌세포가 괴사하면 치매의 원인이 된다. 우리 몸에 중요하지 않은 기관은 없겠지만 모세혈관은 위와 같이 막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이러한 모세혈관은 생활습관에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흐트러지는 생활습관을 바로잡는다면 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 그렇다면 모세혈관 건강을 위해 간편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무엇이 있을까? 바로 레몬 식초와 초생강을 함께 먹는 것이다. 식초의 신맛 성분은 혈액을 맑게 만들고 적혈구를 유연하게 해 혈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든다. 게다가 혈관을 건강하게 만든다. 레몬에는 식초의 신맛 성분과 동일한 작용을 하는 구연산이 풍부하다. 또한 껍질에 포함되어 있는 에리오시트린이라는 폴리페놀은 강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다. 비타민C와 함께 혈관의 산화를 막고 혈액을 맑게 만들고 모세혈관이 젊어지는 데 도움을 준다. 생강의 매운맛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도 우수한 항산화 성분이다. 혈액을 맑게 만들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기 때문에 모세혈관의 혈액순환 촉진에 도움이 된다.
레몬 식초를 초생강과 같이 먹었을 때 효과에 대해 살펴보겠다. 첫째, 부족하기 쉬운 미네랄 흡수력을 높여준다. 레몬 식초에 포함된 비타민C와 구연산이 칼슘, 철, 마그네슘, 아연 등 부족하기 쉬운 미네랄 흡수율을 올려준다. 둘째, 혈액이 맑아져서 몸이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활용한다. 레몬 식초를 먹으면 혈액이 맑아지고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영양소 운반이 원활해진다. 따라서 다양한 영양 성분이 몸 전체에 효율적으로 전달된다. 셋째, 피부 건강부터 휴식 효과까지 다양한 효능이 있다. 레몬 식초와 식재료를 조합하면 피부가 건강해지고 안티에이징, 피로회복 등 목적에 맞는 요리를 만들 수 있다. 매일 건강해지는 데 도움이 된다. 레몬 식초를 만들기 위해서는 레몬 1개, 곡물 식초 200ml, 꿀 2큰술이 필요하다. 유리병을 끓는 물에 5분 이상 열탕한 후 남은 열로 건조해 준비하고 소금으로 씻은 레몬을 잘게 잘라 꿀과 함께 부으면 된다. 냉장 상태에서 10에서 15일 보존이 가능하다. 초생강을 만들려면 생강 150g, 곡물 식초 150ml, 꿀 1큰술을 넣어 재운 뒤 냉장고에서 하룻밤 재운다. 이 또한 냉장 상태에서 10에서 15일 보존하며 차는 물론 드레싱으로도 즐길 수 있다. 레몬과 식초, 생강 모두 먹기가 힘든 음식들이라 그런지 책에서도 여러 레시피로 활용하는 방법이 소개되어 있다. 샐러드에 드레싱으로 먹는 방법, 그 외 물이나 탄산수를 타서 차로 마시는 방법이 있다. 요리를 해먹는다면 요리에 넣어 다른 재료들과 함께 먹는 것도 좋을 듯 싶다. 건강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레몬 식초와 초생강의 힘을 느껴보세요. 하버드 의대 교수 네고로 히데유키 박사는 환자를 진찰하고 치료하며 요즘 사람들의 대표적인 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당뇨병과 고혈압, 고지혈증, 위장질환과 같은 병의 원인이 생활습관에서 시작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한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위장질환 같은 생활습관과 밀접한 대부분의 병은 모세혈관에서 오는 병이라고 할 수 있다. 모세혈관은 몸이 노화하거나 흐트러진 생활 습관으로 쉽게 손상을 받는다. 왜 모세혈관 관리가 중요한가? 모세혈관은 직경이 1 100mm 밖에 안 되는 혈관이다. 1 100cm가 아니다.
이렇게 가느다란 혈관으로 혈액이 지나다닌다는 게 더 신기하다. 모세혈관은 영양과 산소를 몸속 조직에 전달한다. 노폐물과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돕는다. 혈당을 조절한다. 내부나 외부의 병균이 침입했을 때 면역 물질을 조직에 전달하고 체온을 조절한다. 모세혈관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 모세혈관은 다양한 일을 하고 있지만 신장과 뇌에 해당하는 것만 소개해 보겠다. 신장에는 모세혈관이 모여있어 노폐물의 여과와 혈압 조절을 담당한다. 당뇨병으로 고혈당이 되면 몸 전체의 모세혈관에서 대사장애가 일어나 신장병, 망막증, 신경장애 등 합병증이 일어난다. 뇌는 많은 혈액 공급이 필요하다. 만일 미세한 뇌경색으로 뇌세포가 괴사하면 치매의 원인이 된다. 우리 몸에 중요하지 않은 기관은 없겠지만 모세혈관은 위와 같이 막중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이러한 모세혈관은 생활습관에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흐트러지는 생활습관을 바로잡는다면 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 그렇다면 모세혈관 건강을 위해 간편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무엇이 있을까? 바로 레몬 식초와 초생강을 함께 먹는 것이다. 식초의 신맛 성분은 혈액을 맑게 만들고 적혈구를 유연하게 해 혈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든다. 게다가 혈관을 건강하게 만든다. 레몬에는 식초의 신맛 성분과 동일한 작용을 하는 구연산이 풍부하다. 또한 껍질에 포함되어 있는 에리오시트린이라는 폴리페놀은 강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다. 비타민C와 함께 혈관의 산화를 막고 혈액을 맑게 만들고 모세혈관이 젊어지는 데 도움을 준다. 생강의 매운맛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도 우수한 항산화 성분이다. 혈액을 맑게 만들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기 때문에 모세혈관의 혈액순환 촉진에 도움이 된다. 레몬 식초를 초생강과 같이 먹었을 때 효과에 대해 살펴보겠다. 첫째, 부족하기 쉬운 미네랄 흡수력을 높여준다. 레몬 식초에 포함된 비타민C와 구연산이 칼슘, 철, 마그네슘, 아연 등 부족하기 쉬운 미네랄 흡수율을 올려준다. 둘째, 혈액이 맑아져서 몸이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활용한다. 레몬 식초를 먹으면 혈액이 맑아지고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영양소 운반이 원활해진다. 따라서 다양한 영양 성분이 몸 전체에 효율적으로 전달된다. 셋째, 피부 건강부터 휴식 효과까지 다양한 효능이 있다. 레몬 식초와 식재료를 조합하면 피부가 건강해지고 안티에이징, 피로회복 등 목적에 맞는 요리를 만들 수 있다. 매일 건강해지는 데 도움이 된다. 레몬 식초를 만들기 위해서는 레몬 1개, 곡물 식초 200ml, 꿀 2큰술이 필요하다. 유리병을 끓는 물에 5분 이상 열탕한 후 남은 열로 건조해 준비하고 소금으로 씻은 레몬을 잘게 잘라 꿀과 함께 부으면 된다. 냉장 상태에서 10에서 15일 보존이 가능하다. 초생강을 만들려면 생강 150g, 곡물 식초 150ml, 꿀 1큰술을 넣어 재운 뒤 냉장고에서 하룻밤 재운다. 이 또한 냉장 상태에서 10에서 15일 보존하며 차는 물론 드레싱으로도 즐길 수 있다. 레몬과 식초, 생강 모두 먹기가 힘든 음식들이라 그런지 책에서도 여러 레시피로 활용하는 방법이 소개되어 있다. 샐러드에 드레싱으로 먹는 방법, 그 외 물이나 탄산수를 타서 차로 마시는 방법이 있다. 요리를 해먹는다면 요리에 넣어 다른 재료들과 함께 먹는 것도 좋을 듯 싶다. 건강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레몬 식초와 초생강의 힘을 느껴보세요.